이제 예솔이 이제 김예솔이야.
아이.
예솔이 이름 뭐야?
김예솔?
이름 뭐야?
장예솔이었는데 김예솔이야?
왜?
장예솔 바꾸고 싶어.
장예솔 하고 싶어?
응.
장예솔 엄마 싫어.
응.
익숙하니까 또.
엄마랑 똑같이 김 하자. 어때?
김 까먹은 거.
응?
김 까먹는 김 이름.
아유, 귀여워.
응?
김 까먹은 거죠.
그럼 그냥 예솔이는 그냥 예솔 할 거야?
김예솔.
김예솔 이렇게 어때? 김예솔. 그러면 김예빈.
응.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에서도 만나요. 고딩엄빠.
예솔아, 우리 한글놀이 할까? 예솔이 이름 쓸 줄 알아?
응.
예솔이 이름 뭔데?
5살인데?
장예솔.
우와, 되게, 되게 똑똑하다. 그리고 발음이 되게 정확하지 않아요, 예솔이?
자,
되게 정확해.
응.
똑부러져.
나중에 아나운서가 되려나?
여기 앉아요.
앉아요.
자, 이거 봐, 예솔아. 예솔이 이거 글자 맞추기 해볼까, 우리?
응.
예솔이 글씨 읽을 줄 알아?
나 뭐 했지?
아니면 우리 그림 맞추기 할까? 그림 맞추기?
응.
어? 뭔지 알아?
경찰서 아저씨.
<laughs> 경찰서 아저씨.
맞아! 어, 예솔아, 이건 뭔지 알아?
응. 소방관 아저씨.
너 어떻게 다 알아? 예솔이 똑똑한데? 어? 이건 누구게?
에이,
기억해봐.
의사 선생님.
어.
에이,
오, 이거 뭐게요?
사과.
이거 뭐게요?
공룡.
맹. <laughs> 이걸 읽어야지.
그지, 아직 글씨는 좀 무리야. 응.
사과.
사과.
어, 사과. 자, 이거 사과야. 아야야야. 이거는 뭐게요?
바나나.
읽어봐.
바나나.
예솔 손가락으로 해서 읽어봐.
바나나.
맞아. 우리 이거 바나나 써볼까? 예솔이 바나나 쓸 수 있어?
어.
따라 써볼 수 있어?
어.
쓴다기보다 그리는 거겠지?
바나나.
네.
예솔이 여기 바나나 따라 써봐봐. 쉬워. 해봐.
알겠어.
응?
알겠어. <laughs> 그리는 거지, 이제.
나 이거 써도
맞아. 오.
바나나. 예솔 이거 한 거야?
잘 그렸네.
오, 잘 쓴다.
포도 썼어.
포도 써봐.
내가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한 다음에.
공부도 잘하겠다.
집중력이 좋아요.
나 네모 못 쓴다.
응?
네, 네모 쓸 수 있겠지? 자, 자, 됐다. 자, 됐다. 자, 됐다.
아, 이게 포야?
어,
포. 여기 도 써야지.
또, 자, 어,
포도.
오부터 쓰고 이제 위로.
이제 그리는 거야, 처음에. 애들이 글씨를 그려.
맞아. 포도. 예솔이가 이거 쓴 거 이거 뭐야? 읽어봐.
포도,
이거 뭐야? 뭐 썼어? 이건 뭐 썼어, 예솔이?
아, 생각이 안 나지.
<laughs> 모르지, 모르지. 그냥 그린 거니까.
바나나.
<laughs> 오, 똑똑해.
아우, 좋았어.
아니, 5살짜리가 그 말이 어휘력이, 그지 않아요, 선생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책을 많이 읽어줘요?
책이요. 밤에 한 3권씩.
아, 그러니까 확실히
세 권씩? 늘 읽어줘요, 늘?
아니요, 늘은 아닌데 예솔이가 이게 딱 읽고 싶으면 이렇게 갖다 놔요. 제 머리맡에다.
저는 정확하건 모르겠지만 발음이라든가 어휘력 이런 게
어휘력
그리고 사고 자체가 되게 긍정적이에요.
그죠?
자, 그럼 예솔이 이제 이름 써볼까, 우리?
알겠어, 할게.
응.
여기다.
읽어봐, 이거 뭐야?
장예솔.
장예솔.
아,
오,
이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알았다. 이제 그린 거야.
똑똑해.
예솔이 장예솔 맞아?
아,
장예솔 아닌 것 같은데.
맞아. 가방 보여줄까?
가방 보여준대.
보여줘.
알겠어. 자, 봐.
맞네, 장예솔. 예솔 여기 앉아봐봐.
맞지?
예솔이 이제 이거 장예솔 아니고 이거 김예솔으로 바꿀 거야. 예솔이 김으로 바꿀 수 있어?
아, 성 바꾸는 거.
성본 이제 변경이요.
김.
어.
엄마랑 똑같이. 김예솔 하려면 이거 네모 미음 어딨어?
야.
맞아. 이제 예솔이 이제 김예솔이야.
아이.
예솔이 이름 뭐야?
김예솔?
이름 뭐야?
장예솔이었는데 김예솔이야?
아.
왜?
장예솔 바꾸고 싶어.
장예솔 하고 싶어?
응.
장예솔 엄마 싫어.
응.
익숙하니까 또.
엄마랑 똑같이 김 하자. 어때?
김은 김 까먹은 거.
응?
김 까먹는 김 이름.
<laughs> 아유, 귀여워.
응?
김 까먹은 거죠.
그럼 그냥 예솔이는 그냥 예솔 할 거야?
김예솔.
김예솔 이렇게 어때? 김예솔. 그러면 김예빈.
응.
자기가 장예솔이었는데 왜 김예솔이냐 이거잖아.
그러니까 익숙하니까 애기는 이해를 못 하는 거죠.
아이, 그치. 응.
그거를 설명해 줄 수도 없어요. 장 씨가
아이고.
근데 예솔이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
뭔지.
왜 나 장예솔이었는데 왜 김예솔이라고 엄마가 그러라 그러는지.
그렇죠. 왜 바꾸지?
그치, 이해를 못하지.
응? 음.
갑자기.
김예솔이야.
김예솔.
나 이제 이름 쓸 수 있는 것 같아.
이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응.
김예솔으로?
이렇게.
응, 맞아. 여기 기야.
자, 자.
<laughs> 김예솔 이거야?
응.
아, 잘했다.
아.
잘 썼네.
내가
예솔아, 장예솔이 예뻐, 김예솔이 예뻐?
응? 응, 김예솔.
김예솔이 더 예쁘지?
아.
나 또 쓰고 싶어.
또 쓰고 싶어? 이제 한창 또 한글 배울 때여서 장예솔에 익숙해져 있을까 봐 걱정했는데 김예솔이 더 좋다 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예솔이는 이제 엄마 성 따라가지고 김예솔로 하자.
응?
알았지?
엄마가 그렇게 하자 그러니까.
엄마가 좋아서.
애가 진짜 속이 너무 깊다.
속이 깊어.
왠지 다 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그지?
다는 모르겠지만 느낌으로 엄마가 좋아하는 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들지 왜? 맞아요.
그 자녀 성본 변경 신청서를 쓰고 법원에 갔다 왔어요.
가시나 보다.
아.
법원에 가시는구나, 이제.
왜 김예솔이 더 좋았어?
응. 엄마 이름.
엄마 이름이랑 같아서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5살 김예솔.
오, 깜짝이야.
저런 애가 다 있어.
어우. 아유, 다 울어, 다. 아, 변호사님 왜 이렇게 또 우세요?
안녕하세요. 5살 김예솔.
어머, 어우, 눈물 날라 그런다. 짜증. 어, 깜짝이야. 어우. 아, 변호사님 왜 이렇게 또 우세요? 어우.
김예솔 좋다.
오, 깜짝이야.
아우, 진짜 예솔이가 우리를 세상에.
어우, 눈물이 확 나네. 어우.
참.
아이고, 다 울어, 다.
아유.
안녕하세요. 5살 김예솔.